음악은 하늘에서 나와서 사람에게 붙은 것이요, 빈 곳에서 나와 스스로 이루어지는, 느낀 바가 같지 않기 때문에 소리를 느끼면 그 소리가 날려 흩어지고, 노한 마음을 느끼면 그 소리가 거칠고 매서우며, 슬픈 마음을 느끼면 그 소리가 급하고 날카로우며, 즐거운 마음을 느끼면 그 소리가 느긋하고 태연하게 되는 것이다. 임금이 어떻게 인도수자인 정마리 선생님의 정가로 들은 악학궤범의 서문을 제가 낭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조선왕릉 선릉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 진행 맡은 아나운서 윤영미입니다. 오늘 날씨가요, 올듯 올듯 약간 습기를 머금은 듯한 이 날씨가 이 정가 그리고 선릉인가 생각이 듭니다. 서울 강남의 한복판에 숲이 있다는 것 정말 축복이 아닐까 싶은 마음이 듭니다. 오랫동안 우리 정말 엄혹한 시절을 보냈잖아요. 그쵸? 여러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아주 힘든 그런 시간을 저희가 이제 보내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일상의 어떤 고마움을 뼈저리게 느끼게 됐고 또 다채롭게 열렸습니다. 이제 그 막바지에 이르고 있는데요. 이 시간은 정말 특별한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더욱 품격 있고 행복한 시간이 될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네, 반갑습니다. 언덕에 능침을 두고 자리한 선릉이 있습니다. 그리고 때 중종을 모신 정릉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해주시고요. 또 한복과 어우러지는 전통 음악과 춤 공연을 감상하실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이 시간 함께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거문고 연주.
그런 말씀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이 공간하고 거문고 연주가 얼마나 잘 어울릴지, 네, 가슴이 막 뛰는데요. 자, 그리고 국가무형문화재 종묘제례악 이수자이자 거문고 산조 이수자인 이수진 선생님의 거문고 산조를 먼저 감상하고 본격적인 한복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아름다운 우리 한복을 정말 전 세계에 자랑을 하시고 명성을 떨치시고 계신데, 우리 선릉에서 지금 한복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이 네, 멋진 춤을 선보여주신 세 분께 뜨거운 박수 보내드립니다. 예. 선물이 바로 인간의 음성, 그 중에서도 이런 음성이 정말 있을 수 있구나 감탄을 자아낼 만한 우리 정마리 선생님과 이수진 선생님 모시고요. 태평성대를 바라는 임금과 우리 모두의 소망을 담아서 해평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네.
하고 기쁜 나날 되시기를 바라고요. 함께해 주신 모든 분의 안녕을 기원하겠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윤영미였습니다.
전윤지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공연이 끝났는데요. 한마디 해드리면 아까 오늘 이런 자리가 있다고 성종대왕 앞에서 정마리 선생님이 고했어요. 성종대왕님, 오늘 우리가 이러한 자리를 마련하겠다 했는데 갑자기 하얀 나비가 노래 부르는데 맴돌았어요. 그래서 소름이 확 돋으면서 아, 성종대왕님이 보러 오셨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까 황은지 선생님이 이 왕의 옷에 절을 할 때 갑자기 또 소름이 한번 딱 돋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이 기분 안고 왕릉숲을 산책하시면서 태평함을 빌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